안녕하세요. 모두들 잘 지내시죠? 저는 어제 고용비자를 신청하고 들뜬 마음에 이렇게 컴퓨터를 켰네요. 지난 일들을 생각하며 참 긴 시간이었지만 시간은 지나가면 빠르게 느껴지는구나 새삼 생각이 들어요. 어학 육 개월 그리고 본과 유아교사로 십사 개월, 그러니까 총 십팔 개월이라는 시간을 공부를 하기 위한 기간으로 보내고 있고 취업은 본과 십일 개월 만에 약속을 받아내었으니 나름 만족하고 기뻐하고 있답니다. 지금 고용이 된 이후 파트타임으로 근무하며 정식 워킹비자를 받아 이민까지 도전하려 마음먹고 있어요. 한국에서 약 이 년 전에 와우캔닷컴 대표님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고 참 자상하신 상담을 통해 캐나다 행을 결정하게 되었어요. 영어에 대한 기본기도 없어서 걱정을 했는데 아이티티티아이라는 어학원을 통해 조건부 입학을 결정하게 되었어요. 닉 매니저님의 도움을 많이 받았죠. 어학원을 다닐 때 생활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때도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게 도움을 받았고 이곳의 선생님들도 정말 가족처럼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육 개월을 마치자마자 바로 스프러시어우 컬리지로 ECE 과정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어학 후 본과로 입학을 한 이후에도 결코 학업에 대한 긴장을 풀 수 없었어요. 입학과 동시에 Child Growth and Development, Observing and Recording, Creating Resources, Principles and Foundations in Early Child Development 등등 입학 후 배우는 전문적인 과목들이 실습과 이론으로 빼곡해요. 여기 학교의 선생님들 역시 상당히 깊은 애정과 관심으로 수업을 진행해 주셔서 도움이 되었는데 특히 수업 중 유아보조교사 자격을 받자마자 파트타임의 취업 연계를 도와주시고 정보를 주셔서 이력서를 돌릴 수 있었어요. 역시 한국이나 이곳이나 인맥을 통한 취업은 같더라고요. 총 네 곳의 센터에 이력서를 보냈고 저는 운 좋게 네 곳 모두 합격하여 아이티 과목을 남겨두고 나름 조건이 좋은 곳으로 출근하기로 했어요. 요즘 이곳의 상황을 말씀드리면 센터의 교사는 많이 모자란 편이어서 계속 모집을 하고 있고 특히 이곳에서 학교를 졸업하거나 졸업 예정인 분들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 면접 시 나이나 결혼관계 등을 물어보는 건 절대 없고요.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지, 입사 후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아이들을 돌볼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았던 것 같네요. 취업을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이 학교에서의 과정을 잘 따르고 너무 큰 욕심 없이 특히 이곳에서도 인간관계를 잘 맺다 보면 어렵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남은 아이티 영유아 자격 수업을 들으며 파트타임 근무 후 바로 풀타임으로 바꾸어 몇 달 동안은 몸이 좀 힘들겠지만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듯이 앞으로도 잘해서 이민까지 했다는 후기 꼭 남겨보려고요. 와우캔 대표님 감사드리고 닉 매니저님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